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한테 되게 기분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근데 이 기분 좋은 일 덕분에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과 축하를 받았고 내 정신과 어떤 물질적인 환경들이 굉장히 안정이 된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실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마음과 정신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기쁘고 다른 타인한테 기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뭔가 스스로의 인생 자체가 너무 안정적이고 만족스럽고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타인이 나한테 준 어떤 인정과 사랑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래요. 이미 내 삶이 너무 완전하다. 더 이상 내게 필요한 것은 없다. 뭔가 친구와 가족, 일, 이렇게 이 모든 상박자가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삶이 너무 안온하고 평화롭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에게 매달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정신이 너무 안정적인 사람이란 느낌이 있어요. 나는 이 상태에서 뭐가 흐트러지는 것을 원하지 않고 이 행복하고 안정적인 질서가 계속해서 유지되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다. 내 삶의 변수가 더 이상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을 정도로 삶이 늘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정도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나는 여기서 새 사람이 필요 없고 다른 사람이 필요 없고 아무것도 안 변했으면 좋겠대요. 늘 지금 이 순간만 같아라. 아무것도 변하지 말고 난 모든 게 행복하고 완벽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우리 여러분을 찾을 것 같지 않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과하게 행복한 사람, 그래서 아무도 필요 없는 사람, 이미 이 사람 주변에는 가족하고 친구가 있어요. 동료도 있고, 그래서 연인을 이렇게 매달릴 필요가 없는 그런 사람이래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을 향해서 뭔가 이렇게 마음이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게 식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래요. 우리 여러분에 대한 관심이 서서히 이렇게 멀어지기 시작한 사람이다. 우리 여러분이 얼마나 예쁘고 매력있던 그건 이 사람한테 중요한 문제가 아니래요. 우리 여러분이 설령 김태희라고 한들 나는 이미 뭔가 엄청난 많은 인정을 받은 사람이고 앞으로도 내 삶이 그렇게 막 나쁘게 변할 것 같지 않다. 근데 내가 왜 다른 사람의 존재가 필요하지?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같아요. 난 이미 너무 완벽한 걸. 사랑? 그건 나한테 과분해. 지금 이대로도 좋아. 만족스러워. 이런 태도로 삶을 살고 계신 분이라서 사랑이라는 것에, 여자라는 것에 집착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기는 그냥 아무것도 안 변했으면 좋겠대요. 자신의 삶이 늘 이대로만 같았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최우선이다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한테 연락할 가능성이 너무너무 낮은 사람 10% 미만, 막 8%에서 9% 정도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연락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자기가 노력했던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 이게 뭔가 장원급제를 했다 이런 느낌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시험에 합격했다라거나 승진운이 빵 하고 터진 사람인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한 엄청난 성공과 인정 이런 것을 받은 덕분에 내가 성공하고 합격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넘쳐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래요. 내가 해냈어, 해냈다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자기의 어떤 기분도 너무 좋을 수밖에 없고 마음의 여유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서 그 마음의 여유가 우리 여러분한테 쏠릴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나는 이제 당당하거든요. 이제 자신감도 너무 있고 기분도 너무 좋고, 근데 우리 여러분 생각이 나고 있는 상태시기 때문에 하는 일도 잘 됐으니 이 얼굴도 좀 보고 싶네, 이런 식으로 나한테 연락을 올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시험에 만약에 합격하지 않았잖아요. 내가 만약에 승진을 하지 못했잖아요. 성공을 하지 못했잖아요. 사회적으로. 그러면 우리 여러분한테 연락을 할 가능성이 좀 낮은 것처럼 느껴져요. 내가 잘 됐으니 잘 된 김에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을 보고 싶다라는 게 이 사람의 마음이신 것 같아요. 나 이제 괜찮아졌으니까 너한테 한번 연락해보고 싶어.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연락 오는 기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나한테 연락이 오게 된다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흐를지에 대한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뭔가 이렇게 툭하니 던지는 느낌인데 막 되게 진지하게 뭔가를 나한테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슬쩍 한번 던지고 간다? 놓고 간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야, 너 잘 지내? 너 잘 지내냐? 약간 이런 식으로 오랜만에 안부를 물을 겸 혹은 이제 새해가 됐으니 새해 설렐 문자 같은 것을 보낼 겸 겸사겸사 오는 길에 주웠어 하는 느낌으로 나한테 연락을 쥐어줄 것 같은 사람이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1월이기 때문에 이것을 4분기로 나눠서 연락운에 대한 것을 보고 실은 더 중요할 수 있는 두 사람의 연락이 닿은 뒤에 관계가 어떻게 흐를지에 대한 추가 카드를 꼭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기가 봐야 되는 시험이 얼마 전에 있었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3개월 안에 연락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다면 3개월 안에 나한테 연락이 닿고 잘 지내? 이런 연락이 닿고 그 다음에 두 사람의 관계의 흐름은 과연 어떻게 될 거냐면은 우리 여러분이 안 받아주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잘 돼서 나한테 자신의 안부를 연락해오긴 했지만 우리 여러분의 마음이 굉장히 강하게 다쳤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뭔가 이렇게 어떤 기분 좋은 대답을 듣지 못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내가 당신한테 연락을 한 덕분에 어떤 슬픔을 얻을 수밖에 없었고 나한테는 사회적으로 체면적으로 기분 좋은 일이 생기긴 했지만 우리 여러분한테 연락함으로 인해서 내 가슴은 좀 아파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행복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 행복을 마음의 양식 삼아서 용기를 내서 우리 여러분을 향해 손을 뻗어보지만 3개월 안에 그 손이 뻘쭘해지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나는 합격을 했고 그녀를 잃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야 했다 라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오래 걸려요. 당장 나한테 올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같이 있으나 내 몸이 죄를 진 것처럼 움직일 수가 없어 이 계획을 실행으로 옮길 수가 없다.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많아요. 그런 생각이 많고 우리 여러분 생각을 하는 것도 굉장히 많은데 이분한테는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 사정을 모두 풀어헤치지 않는 한 우리 여러분에게 다가오거나 연락을 해줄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분의 어떤 개인적인 사정이 연애를 할 수 없게끔, 우리 여러분에게 집중할 수 없게끔 만드는 이 개인적인 상황이 올해 안에 어떤 흐름으로 갈지에 대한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나도 너한테 연락했으면 좋겠지. 나도 너하고 같이 놀고 싶다. 나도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산더미다. 너가 잘 지내는지 궁금하고, 너가 어떤 얼굴로 요새는 화장 어떻게 하는지 너무 보고 싶고 궁금하다. 너가 볼터치에 분홍색 바르면 정말 예쁘고 잘 어울리던 아이였는데 너의 귀여운 얼굴을 보지 못해서 자기도 너무 속이 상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나도 당연히 만나고 싶죠. 안 만나고 싶겠습니까? 이런 느낌으로 카드가 나와줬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없대요. 이게 내 맘대로 되는 일이 아니다. 나한테는 자유가 없다. 나는 노예와 다름이 없어서 우리 여러분한테 연락을 하는 게 자신한테는 쉬운 게 아니래요. 할 수가 없는 일이래요. 누가 뭔가 이렇게 못하게 막나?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의 이런 개인적인 상황은 좀 언제쯤 괜찮아질까요? 일단 이것은 제너럴 리딩일 뿐이기는 하지만 일단 올해라는 것을 기준으로 잡고 두 분의 1년 동안의 관계의 모습을 살짝 볼게요. 이 관계가 좀 삼각관계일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자가 두 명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전체적인 흐름을 보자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오너건 아니면 뭔가 영업장의 사장이던 자기가 책임을 지고 맡아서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실은 내가 나를 답답하고 속박되게 하는 그 네모난 곳으로부터 어떤 실내 공간 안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도 그곳에 벗어날 수가 없는 사람. 그게 뭔가 집이란 공간을 책임지고 있는 중이던 아니면 가게라던가 회사 같은 곳을 이렇게 책임지고 있는 중이던 나가고 싶지만 나갈 수가 없고 그 안에서 행복해야 되는 척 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 사람을 밖으로 못 나가게끔 막는 존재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머니일 수도 있고 이분의 다른 여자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누나라거나 아니면은 우리 여러분 말고 또 두 번째 여자라거나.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좀 외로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1년 동안 좀 답답하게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근데 약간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공간이 이 사람의 감옥 같다라는 느낌도 있는데, 이게 이 사람만 있는 공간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부대껴야 되는 공간이고 막 집 같은 공간이고 그 사람들하고 막 밥도 먹고 삶을 살아야 되고 투닥투닥거리고 친해야 되고 그렇게 끈끈한 관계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남자를 막 막고 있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못 나가게끔. 이 사람은 근데 실은 거기서 좀 나오고 싶어하고 자유를 꿈꾸는 사람이고 지겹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내가 이 사람들과 내가 같이 있고 있는 내가 같이 있는 사람들과 행복한 척을 하는 거는 좀 가식이라는 식으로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도 거기를 완전하게 이렇게 벗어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니래요. 이렇게 나도 내 자신을 속이면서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 옆에서 뭔가 이렇게 누굴 감시하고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너 여기를 책임져야지, 여기를 네가 관리해야지, 네가 여기를 경영해야지 이러면서 이렇게 타인은 우리 여러분이에요. 우리 여러분이 이 남자의 주변 근처에 가까이 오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당신은 안 왔으면 좋겠는데요. 이 남자는 우리와 함께 있어야 됩니다. 이러면서. 그래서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락을 하고 싶은 생각은 많지만 실행에 옮기기에는 너무 장애물이 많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자기 생계, 일상, 인생 이런 게 너무 끈끈하게 묶여져 있는 그 장소와 그 장소에 속박돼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덩어리로 뭉쳐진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분리되고 싶어도 그게 쉬운 일이 아니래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분하고 우리 여러분하고 연락과 왕래가 끊겨버렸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여전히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매력적이고 핫한 사람이라는 식으로, 인기 많을 거야 라는 식으로 그렇게 뭔가 화려하고 어떤 섹시한 이미지로 우리 여러분의 이미지를 간직하고 있긴 하지만 두 사람이 서로한테 말을 거는 느낌은 없고 인사를 하는 느낌도 없고 연락을 한다라거나 대화를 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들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두 사람이 지금 뭔가 이렇게 각자 따로따로 계시는데 그 따로따로 계시는 모습이 서로를 찾거나 안부를 묻거나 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당신이란 사람이 있었죠. 당신이란 예쁜 사람이 있었죠. 라는 식으로, 근데 단지 그냥 딱 그뿐으로 어떤 예쁜 여자 사람으로서 우리 여러분을 간직하고 그리고 나는 나의 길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식으로 남자분이 생각하고 그렇게 살고 계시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뭔가 어디 멀리 떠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여러분을 두고 그리고 다시는 우리 여러분을 만날 수 없는 사람이 돼서 멀리 멀리 날아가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을 할 가능성이 뭔가 너무 낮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타로는 제너럴이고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너럴이고 단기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중이기는 하지만 이 남자분의 어떤 조건 같은 것을 보자면 환경적인 부분이 타향살이 아니면은 타지, 외국, 이사 이런 곳으로 가는 사람이라서 우리 여러분과의 인연이 끊겨질 수밖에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두 분이서 다시 또 우연히 보게 될 일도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에게 연락을 할 가능성이 너무 적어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애초에 어떤 인연이 닿기가 힘든 사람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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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히 만나서 그 사람이 우리 여러분의 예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근데 그 예쁜 사람하고 우연히 만났을 뿐이고 나는 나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가야 할 수밖에 없고 가는 중이고, 그리고 그냥 그렇게 인연이 끊겨지는 사람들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만날 일이 이제 아예 없어진 그런 느낌이고요. 만날 일도 없는데 근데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디인가 먼 곳으로 떠나셔야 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근데 전근을 간다라거나 뭔가 작은 규모로는 회사를 옮긴다라거나 이사를 간다라거나, 근데 큰 규모로는 뭔가 이렇게 외국으로 나가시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하고는 인연이 닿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라는 식으로 나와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 여기까지 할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락이 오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두 분이 서로 이렇게 나눴었던 뭔가가 소소하게 혹은 크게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들을 정리한 지는 뭔가 오래됐고, 그래서 우리의 인연이 정리되고 끊어진 게 확실한 상태에 너도 네 입장에서 그리고 나도 네 입장에서 우리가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상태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뭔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게 두 사람의 눈에 보였기 때문에 각자 수긍할 수밖에 없었을 거래요. 각자의 입장에 대해서, 이 관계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상 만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더 이상 특히 할 얘기가 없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나도 너한테 할 말이 없고 너도 나한테 할 말이 없고 그냥 다 뭔가 지나간 옛날 추억, 옛날 일이고 우리한테 뭔가 반짝반짝했던 순간들이 있기는 했지만 그것을 내려놓아야 되고 이제 서로 아예 왕래를 안 한 지 꽤 오래된 느낌인데 근데 여기서 뭔가가 더 이렇게 새로운 것들이 튀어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당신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다. 그 사람은 본인도 스스로 연락을 할 이유를 찾지 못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같이 있을 동안에 이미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뭔가 헤어지고 나고 다시 또 구태여 우리 여러분을 찾아가서 뭔가를 또 확인할 필요는 없대요. 그럴 여유도 없고 뭐하러 내가 당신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또 똑같은 이야기들을 들어야 하느냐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때면 됐다. 그 순간들이면은 우리가 서로 다 알 만큼 알지 않냐. 우리한테 좋았던 때도 있었지만 그것들을 다 내려놔야만 한다라는 거를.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고 나는 당신에게 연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할 때 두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뭔가 두 사람의 개인적인 어떤 성격 차이에 대해서 이런 확실한 싸움이 있었다라거나 아니면 이 사람은 진짜 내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확인할 수밖에 없는 걸 한번 확인을 하셨을 거래요. 내가 참아줄 수가 없네. 내가 도저히 이거를 안 짚고 넘어갈 수는 없네. 머리를 빵 하고 터트릴 수밖에 없었던 순간이 있기에 그것을 서로 참을 수가 없어서 혹은 우리 여러분이 참을 수가 없어서 내가 당신한테 다시 연락할 이유는 없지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요. 남자분이. 이렇게 뭔가 상처를 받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당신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또 뭘 물어야 하느냐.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한 번이면 됐지. 내가 두 번, 세 번 당신에게 다시 찾아가서 대화를 하고 또 당신이란 사람에 대해서 안 된다라는 걸 또 확인을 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뭔가 분노 표출을 하고 싶은 사람 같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요, 뭔가 우리 여러분 때문에 되게 화가 난 것처럼 느껴져요. 이렇게 뭔가 머리 꼭대기, 머리 꼭지가 뻥 하고 터지려고 하는 사람? 왜냐면 우리 여러분 때문에 옛날에 이 사람 머리가 한번 터졌었거든요. 그래서 안 좋은 충격적인 사람으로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간직하고 있는데, 내가 왜 나를 아프게 했던, 내 머리를 터지게 했던 당신을 찾아가서 연락을 해야 되느냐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 것처럼 느껴져요. 나는 그냥 다 내려놨기에 할 말이 없고 당신을 다시 찾을 이유는 전혀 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왜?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 있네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